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역주택조합가입 지주택이 아니라 미분양 아파트, 미분양 아파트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경기도 좋은 자리에 일 군 브랜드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일천만 원 정계약, 중도금 무이자 일 군 브랜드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이십팔 평 소형평수 회사보유분, 경기도 평택 화양신도시 힐스테이트가 오늘의 아파트입니다. 어, 작년부터 화양신도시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시고 계약도 많이 하셨었는데요. 지금 이 어려운 아파트 시장 속에 평택은 유일하게 분양이 잘 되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특히나 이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이십팔 평대 소형 평수 찾으셨던 분들은 이전에 화양신도시 평택 거의 다 기회를 놓치셨었는데요. 이십팔 평대는 삼십사 평대에 비해 세대수도 적고 분양 속도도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사실상 이 주일 안에 모두 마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양신도시 일 군 브랜드 힐스테이트 이십팔 평 소형평수 아파트 기다리셨던 분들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평택 화양 힐스테이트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일 층 열네 개 동 총 천오백칠십일 세대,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입주 예정입니다. 어, 분양가 속 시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분양가 칠십이 타입 이십팔 평 삼억 삼천삼백, 칠십육 타입 삼십 평 삼억 오천백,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 삼억 칠천칠백. 지금 모든 평수가 삼억대 평택 최저가라는 점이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특이상으로 경기도 평택에서 유일하게 이십팔 평 소형 평수 아파트가 있는 현장인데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이십팔 평은 이 주일 안으로 마감되지 않을까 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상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평택 화양신도시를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대한민국 전국 도시개발 사업 통틀어서 시흥백옥, 서울 마곡에 이어 규모가 전체 삼 위인 굉장히 큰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국내 민간주도 도시개발 사업으로는 가장 큰 규모이며 크기로 보면 서울 여의도랑 크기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큰 부지에 큰 규모의 신도시 사업입니다. 그리고 지하철 서해선 안중역 개통 예정으로 서울 여의도 약 사십 분대에 가실 수 있는 교통호재까지 품고 있는 화양신도시는 서해안 고속도로 포승아이씨 및 서부 내륙고속도로로 교통이 편리하여 과천 안양까지는 약 한 시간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어, 주변 시설은 어떨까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갖추었으며 평택시청, 안중청사, 대형 종합병원, 대형마트, 도서관, 공원까지 모두 갖춘 여의도 크기와 비슷한 평택 화양신도시가 되겠습니다. 평택 화양신도시 힐스테이트 모든 평수 삼억대, 중도금 무이자 일천만원 정계약, 평택 유일한 이십팔 평 세대 보유. 자, 그럼 오늘의 모델하우스 타입은 삼십사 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사 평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모습 요렇게 생겼는데 왼쪽에는 지금 거울이 달린 신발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요즘에 트렌드죠. 미세먼지 때문에 에어 샤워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신발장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팬트리 룸이고요. 왼쪽에 이렇게 거울 달린 신발장 네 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팬트리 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고 이렇게 어, 지금 시스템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시스템장 기본 제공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지금 가로가 일 점 사사, 깊이가 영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현관 팬트리 공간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겨 있다. 기본 제공되니까 조금 유익한 것 같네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지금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거실 모습이 어, 굉장히 지금 모던하게 잘 나왔습니다. 인테리어 지금 힐스테이트 감성이 물씬 풍겨지는데요. 가로폭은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요. 에어컨은 특이상으로 여기 두 대 설치할 수 있네요. 저기 멀리서 보이는 한 대, 그리고 여기 이쪽에 주방 쪽에 한 대, 그리고 안쪽에 엘이디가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모던하고 약간 베이직한 느낌의 인테리어가 물씬 풍겨지는 힐스테이트. 지금 이렇게 보니까요, 제가 좀 가장 좋아하는 홈 네트워크 월 패드도 이렇게 인치가 널찍하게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모던한 인테리어인데요. 지금 특이상으로는 주방이 굉장히 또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지금 주방 모습인데, 와, 지금 보시는 육 인용 식탁은 디피고요. 왼쪽 보시면 이렇게 문이 살짝 열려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냉장고 자리고요. 이쪽은 이렇게 장식장 안에 수납장 되겠습니다. 지금 정면에는 주방, 주방 창문, 맞통풍 칠 수 있게 주방 창문 잘 들어가 있고, 위에 상부장, 아래 하부장 들어가 있고, 지금 디귿자 주방이 아니라 십일자 주방이라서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죠. 어, 이쪽에서 지금 공간이 효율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좀 넓어 보이게 나왔습니다. 지금 육 인용 식탁은 디피고, 그 안쪽에 이렇게 보이는 아일랜드 식탁이랑 이쪽에 주방 라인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지금 품목입니다. 지금 뒤쪽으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볼게요. 주방 쪽에 여기가 하부장, 그리고 왼쪽에 보니까 주방 티비도 들어가 있고요. 요즘에 웬만하면 트렌드죠. 이렇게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아일랜드 식탁 밑쪽에는 밥솥자리랑 하부장 알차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렌지 들어가 있고 상부 쿡탁, 쿡탁 들어가 있고, 위쪽에는 하츠 후드 기본, 기본 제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방 창문이고, 여기는 꺾인 부분이 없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보통 이렇게 주방 오른쪽에 이쪽이 이제 세탁기 놓는 다용도실인데 보통 좀 많이 꺾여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반듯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깊이가 이 미터, 가로가 일 점 팔 미터인데 완전 반듯한 정사각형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 그리고 피브이씨 창문 이중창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방이 굉장히 좀 잘 빠졌기 때문에 거실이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 지금 에어컨이랑 그리고 장식장, 수납장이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잘 빠져 있다. 십이자 주방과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시면 어, 굉장히 좀 잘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일 군 브랜드가 아니다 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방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여기가 삼 점 육, 삼 점 육 정사각형 방이고 에어컨 확인했습니다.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데 어, 정말 이 집의 가장 큰 메인 드레스룸입니다. 와, 지금 드레스룸인데 이렇게 독립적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뽑아 놓으려고 이렇게 지금 문을 달아놨고 굉장히 넓죠. 딱 봐도 넓어요. 지금 제가 있는 자리에서 저기 피브이씨 창문, 지금 안방 드레스 창문까지 거리가 거의 한 사 점 일 미터 정도 나오고 가로폭이 일 점 팔 미터, 지금 사 점 일, 일 점 팔 미터고 오, 굉장히 넓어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거울 달린 파우더룸 공간, 이쪽에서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화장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안쪽까지 <laughs> 굉장히 넓습니다. 와, 거의 한 사십 평대 안방 드레스룸 공간. 여기 보시면 창문이 여기도 달려 있고요. 요렇게 공간이, 와, 지금 가로폭이 삼 점 육 미터, 와, 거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지금 요렇게 보시면 요 벽에서 저 벽까지가 삼 점 육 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드레스룸이 거의 한 사십 평대 안방 드레스룸이랑 비슷하게 좀 빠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안방 드레스, 지금 힐스테이트 화양신도시 안방 드레스 보셨습니다. 보셨고, 요렇게 빠지시면요, 여기가 이제 안방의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보통 여기에 이제 위쪽에 자동 건조 빨래대에다가 빨래 넣으시고 왼쪽에 수전. 그러니까 이쪽에도 세탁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많이들 사용은 안 하시더라고요. 이쪽에 화분을 놓으시거나 아니면 요즘에 트렌드 카페처럼 식탁이나 이렇게 테이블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 요 오른쪽에는 실외기실, 이제 여기 에어컨 실외기랑 하향식 피난 사다리가 설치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법적으로 설치돼야 되는 공간, 여기가 실외기실 보시면 되고, 이게 안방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가로폭이 일 점 칠, 그리고 깊이가 일 점 사, 가로가 일 점 칠, 세로가 일 점 사 정도 나오는 공간. 지금 위에는 옵션상으로 자동 빨래 건조대 확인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에서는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오, 화장실이 약간 호텔 화장실처럼 좀 모던하고 깔끔한 지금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네요. 지금 샤워 부스가 되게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좀 완전 밀폐형으로. 오, 지금 안쪽에 좀 볼까요? 안쪽에 선반도 되게 깔끔하고 모던하게 잘 해놨고, 마감 자체도 꼼꼼하게 지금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다 타일이거든요. 여기 어, 지금 환풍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는 비데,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부스까지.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거실 화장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힐스테이트 지금 모델하우스 삼십사 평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제 안방을 한번 봤으니까 거실 지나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나와서 거실. 좀 개인적으로 이, 이쪽에 주방 쪽이 십일자로 나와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좀 널찍하다 개인적으로. 이런 지금 첫인상이 나오고, 거실 안쪽에 보시면 이쪽이 아까 저희가 중문을 지나왔던 중문에서 거실로 이어지는 그 자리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팬트리 룸. 지금 가로폭이 일 점 오 미터, 깊이가 일 미터 정도 되고요. 지금 시스템장은 기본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스템장을 효율적으로 생필품 보관하시면 되실 듯 싶네요. 여기 이렇게 팬트리 룸 보셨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 가장 조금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깊이 이렇게 세로폭이 삼 점 사 미터, 가로폭이 이 점 칠 미터고 에어컨 옵션상 달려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두 번째 방 이 점 칠, 삼 점 사사. 그리고 중문이랑 마주보고 있는 방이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방금 보신 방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가로폭만 삼십 센티미터 더 큽니다. 가로폭이 삼 미터, 이렇게 세로폭이 삼 점 사사, 그리고 옵션상으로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확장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이죠. 거실 화장실인데, 어, 화장실이 굉장히 좀 잘 빠졌어요. 어, 지금 보니까 안방 화장실이랑 마찬가지로 여기 환풍기, 그리고 밑에 여기는 샤워 부스 대신 욕조, 그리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는 비데, 변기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에는 미끄러움 방지, 방수 타일까지. 자, 지금 화양신도시 처음에 이제 휴먼빌을 시작으로 지금 이편한 세상도 거의 다 끝났고요. 지금 특히나 힐스테이트 지금 이십팔 평 같은 기준으로 제일 많이 지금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